자, 선배 시민은 다양한 의견을 존중하고 소통해야 한다. O, X, 맞다!
저는 성북노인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진봉섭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십일월 일일 선배 시민의 날입니다. 어, 오늘 특별히 나는 선배 시민입니다 라는 그런 제목으로 오늘 금일 행사는 전년도에 이어서 진행되는 두 번째 행사로 일 년 전 바로 오늘 같은 이 자리에서 성북노인종합복지관 선배 시민의 날을 선포하였습니다. 오늘은 제이 회 이천이십사 년 선배 시민의 날을 맞이하여 선배 시민의 의미와 역할을 이해하고 지역 내 선배 시민으로서 주체적 참여와 실천을 독려하고자 나는 선배 시민입니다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행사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행사는 일 층과 삼 층 로비에서 진행되는 선배 시민 인식 캠페인, 그리고 선배 시민 미니 골든벨, 그리고 폴라로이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곳 대강당에서는 기념행사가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 층과 삼 층에는 선배 시민을 다짐하는 엽서를 작성하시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 자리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엽서와 함께 선배 시민 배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받으신 엽서는 축하 공연 이후에 함께 들고 단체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준비해 주시고요. 함께 말씀드리면 선배 시민입니다를 외치면서 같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난타 선배 시민의, 아, 난타 공연과 후배 시민의 민요 공연이 있을 예정이고 기념식을 통해 행사의 취지와 선배 시민의 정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이 부에서는 선배 시민은 누구인가에 대해 선배 수업 저자 김찬호 교수님께서 인문학 특강을 진행해 주실 예정이고 성북노인종합복지관 네 개의 선배 시민 봉사단의 사례 발표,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는 후배 시민 봉사단인 환경단체 봄봄, 집수리 봉사단 종암동 청년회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배 시민의 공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선배 시민의 날 기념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을 열어주실 공연은 어, 우리 성북노인복지관의 자랑이죠. 우리 난타 동아리이신데요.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강원도 금강산 일만 이천봉 팔만 구암자 유점사 법당 뒤에 칠성단 도두모고 팔자에 없는 아들 딸 나달라고 석 달여를 노구매 정성을 말고 호 타관객리 외로이 난 사람 괄세를 마하라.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누구를 꿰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만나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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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까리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제가 오늘 후배 시민으로 초청받아서 이 공연에 서게 되었는데 앞에 선배님들께서 너무 흥겨운 가락으로 북돋아 주시고 제가 오히려 분위기가 <laughs> 다운되는 노래를 불렀던 게 아닌가 하면서 대기하면서 방금 노래를 내가 잘못 골랐나 살짝 고민을 <laughs> 했습니다. 오히려 정말 젊은 제가, 저는 올해 대학교 일 학년 스무 살입니다. <laughs>
우리 어르신들 축하드립니다. 어, 선배 시민의 날, 저는 이제 조금 생소했어요. 근데 이건 또 우리 복지관 협의회에서 우리 선배님들 어르신들을 별도로 이렇게 섬기면서 이런 즐거운 프로그램을 새로 또 만들어서 매일 생각하는 게 우리 어르신들 어떻게 하면 즐거울까, 어떻게 하면 기분 좋아할까, 어, 어떻게 하면 행복해할까, 그걸 매일 이렇게 연구하시는 것 같아. 너무 좋지요. 예, 우리 송영수 관장님을 비롯한 우리 어, 종합복지관 직원 선생님들이 참 대단해. 내가 보면은 어, 이분들보다 더 좀 우리 사랑스러운 그 가족의 따뜻함, 그걸 어디서 또 느껴볼 수 있을까? 바로 이런 곳 아니겠어요? 예, 그냥 이제 선배 시민이라고 하니까 그냥 어, 밑에 후배들 기합 잘 주고 심부름 잘 시키는 게 그 시민이 아니, 선배 시민이 아니잖아요. 예, 오늘 아마 그래서 선배 시민이란 아마 이 어떤 덕목을 같이 하는가 훌륭한 또 전문가를 교수님을 모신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이야기 잘 들으시고 지금까지도 우리 어, 종합복지관에 계시는 여기 방문하시는 많은 어르신들은 정말로 굉장히 모범적으로 잘 하시는데 아마 오늘 이 이따 강의 듣고 나면 내일부터는 성북과 또 많이 달라질 것 같아. 예. 그래요. 그리고 어쨌거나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좀 쌀쌀해졌으니까 건강관리 잘하세요. 예? 혹시 독감 주사 다 맞으셨어요? 예, 독감은 어, 빨리 맞아야 돼. 한 달 후에 그 항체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미리 맞아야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아프지 않아야 되고 건강해야 오늘처럼 즐거운 것, 맛있는 것, 구경할 수 있는 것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우리가 할 수 있어. 근데 건강은 스스로 지키지 않으면은 누구도 이건 책임을 못 지니까 건강관리 잘하세요. 예? 그래, 오늘 축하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행사 취지는 십일월 일일 선배 시민의 날을 기념함으로써 모든 세대가 선배 시민의 의미와 역할을 인식하고 지속적인 지역사회 공동체 연대를 위한 계기를 마련할 뿐만 아니라 지역 내 선배 시민으로서 주체적 참여와 실천을 독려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선배 시민이란 지혜와 경륜을 가진 노인의 공동체와 후배 시민을 돌보며 지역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공동체의 발전에 기여하는 건강한 노인을 의미하며 삶에 대한 지혜와 앞선 경험을 가진 사람이라는 선배와 시민사회를 구성하는 시민이라는 단어의 합성어로 학습, 자각, 실천을 통해 나와 나를 둘러싼 공동체를 위한 선배로서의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는 노인을 말합니다. 오늘 이 선배 시민 어, 오늘 기념의 날 기념행사 나는 선배 시민입니다 라는 그 의미를 말씀드렸고요. 어, 이로써 일 부를 마치고 성북노인종합복지관 선배 시민의 날을 맞이하여 다짐을 사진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배 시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큰 박수로 어, 일 부 기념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딱 두 가지예요. 바꿀 수 있는 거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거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 딱 두 가지로 핵심 이, 이, 요약이 돼요. 예전에 라인홀드 니버라는 미국의 신학자가 이런 유명한 기도를 남겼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신이시여, 제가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평온함을. 우리 바꿀 수 없는데 바꿀 수 있다고 자꾸 막 억지를 피우잖아요. 바꿀 수 없는 거 많죠. 나이 드는 거 못 바꿉니다. 주름살 지는 거 못 바꿔요. 뭐 보톡스 하면 좀 슬 조금 바꿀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또 쭈그러듭니다. 그러니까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함을, 반, 반대로 바꿀 수 있는 것들은 바꾸는 수 있는 용기, 바꿀 수 있는데 못 바꾼다고 포기하는 거, 이것도 어리석은 거죠. 근데 바꿀 수 있으려면 용기가 필요한 거죠. 문제는 내가 뭘 바꿀 수 있고 뭘 바꿀 수 없는지 이걸 분별하는 거잖아요. 그 지혜를 달라. 물론 이 세상에 바꿀 수 없는 게 딱 있고 바꿀 수 있는 게 있는 건 아니죠. 이, 이것도 스펙트럼이죠. 많이 바꿀 수 있는 거, 조금 바꿀 수 있는 거 이렇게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얼만큼 바꿀 수 있을까? 어, 이런 것도 어때요? 가족, 배우자, 배우자 못 바꾸죠. 아, 교체는 할 수 있죠. 교체는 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달라지는 건 기대하기 어렵잖아요. 예, 사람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바꿀 수 없는 건 그냥 받아들이면 편해져요. 음, 그냥 그나마 그렇게도 있는 게 낫다. 예, 이렇게 생각하면. 근데 막 그걸 바꾸겠다고 하면 더 관계만 나빠지고, 오히려 바꿀 생각 안 하고 내가 받아들이면 바뀔 가능성이 더 커져요. 거꾸로. 관계가 편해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요새 항상 이렇게 화두를 삼는, 음, 이 세 가지 기도, 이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합니다. 인생이 업그레이드 되는, 에, 그런 놀라운 기적들이 이 안에서 많이 일어날 것을 기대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해나가신 여러 가지 일들을 온 마음으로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정의로운 당신을 선배 시민을 활동을 통해 저, 지역사회 후배 시민에게 경로당 선배이면서 다해 인식하고 개방을 경로당의 운영 방안을 마련하고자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고, 어, 브라운스톤의 경로당의 회원 총 삼십 명 중에 열 명이 예, 선배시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선배 시민과 후배 시민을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선배 시민의 역할입니다. 세-, 생각하며 앞으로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활동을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었음을, 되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봉사단은 성북선배 시민 봉사, 봉사단으로 지식과 어, 저 경험치 재능, 아이고 떨려라. <laughs> 아, 나눔을 어, 통합 캠페인 활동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지역 안에서 사회적 문제에 대한 관심을 어, 우두하고 함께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홍보하자는 활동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열 명의 단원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주체적으로 지역사회를 위한 활, 활동을 방안을 기획한다는 데에 의미를 있었습니다. 보답할 것을 인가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어 개인적으로 또 뜻깊었습니다.
세 번째 순서로 지역 내에서 선배 시민 활동을 하고 계시는 성북 세대이음의 김경옥 선배 시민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첫째, 활동 목적. 선배 시민이 주체적으로 지역사회 이슈를 탐색하고 봉사활동을 기획하여 후배 시민과의 교류와 연대를 통한 지역사회 공동체 의식 함양 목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봉사단 개요. 활동기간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현재까지입니다. 우리 예, 예, 선배 시민의 인원은 십 명입니다. 종암동 일대 및 예담교회 주변 바다의 시작을 알리는 스물아홉 마리의 고래를 그렸습니다. 빗물받이, 쓰레기, 투기 예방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로부터 우수자원봉사단체상을 표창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바닥에 저 파란 색칠한 것은 고래 그림입니다. 담배꽁초 노 그것입니다. 그 다음에 선배 시민 참여 후 변화, 선배 시민 활동을 통해 후배 시민과의 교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선배 시민으로서의 나부터 먼저 실천하자라는 마음을 다짐하면서 앞으로도 선배 시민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궁금해했던 지역사회 소식, 문화유산과 지역사회의 현안에 대한 기자로서 취재하여 이를 기사화하여 지역 주민에게 정보를 함께 공유하면서 선배 시민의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데 그 목적을 두고 기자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북 은빛 기자단은 출범한 지 오 년 차이며 기자들의 복지관의 활동사항과 지역사회 탐방, 문화유산 탐방, 생활에 필요하신 정보 소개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정보를 제공하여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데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음 구월 삼십일 날 발행된 신문입니다. 이 내용은 은빛신문은 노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지혜로운, 지혜로운 기사가 많습니다. 첫째 그 소개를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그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바로 황혼들의 천국이다. 얼마나 좋은 제목이겠습니까? 이 기사, 이 기사와 다음 기사, 오뚜기 정신이라는 그 기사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종묘 제례 등 아홉 가지 꼭지의 기사가 실렸는데, 지금 이 여기가 바로 황혼들의 천국이다라는 기사는 현대사회에서 세대 간 단절과 노인의 소외 문제에 대해 해법을 제시한 기사이며, 또 하나의 기사는 오뚜기 정신으로 살아온 인생이다라는 기사입니다. 팔십오 세의 황혼의 나이에 복지관에서 새로운 열정으로 즐거운, 즐거움을 만끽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어느 기자의 과거와 현재, 미래의 포부, 즉 세계를 찾은 복지관에서 선배 시민으로서의 마지막 꿈 펼치라고 희망을 제시한 기사입니다. 어, 교육을 통, 기자도 수업을 많이 받습니다. 소양교육을 통해서도 받고 여러 기사에 대한 내용도 수업을 받는 장면을 통해서 저 슬라이드 같이 지역사회 탐방, 좋은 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는 슬라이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우리 기자단은 지역사회 정보를 제공하여 후배 시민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는 선배 시민이 되고 모든 면에서 솔선수범하여 앞으로 후배 시민과 지역사회 주민에게 즉시 적소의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선배 시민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여 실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이 자리를 계기로 지역사회와 복지관이 함께 연대하는 자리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지역에서 공동체를 위해 선후배 시민이 지속적으로 연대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고 어르신과 모든 세대가 존엄한 주체로서 존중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지역사회를 위해 성북노인복지관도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금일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